마고 여신의 유산, 마고 천부경과 천부삼인, 마고 복본과 해혹 복본. 안녕하세요. 신성을 찾아서의 무비서마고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고 여신의 유산, 마고 천부경과 천부삼인, 마고 복본과 해혹 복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대 한국의 어머니 마고 여신은 인류에게 많은 유산을 남기셨습니다. 우주의 경전 마고 천부경과 북두칠성과 해와 달을 돌에 새긴 천부삼인과 마고복본과 해혹복본의 유시를 성현들의 후예들에게 전하셨습니다. 마고 여신은 수증, 즉 하늘의 이치를 복본하여 하느님 나라로 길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고 여신은 종교가 형성되기 수만 년 전에 이미 천부경을 통하여 하늘 사상과 서로 상생하며 조화롭게 살아가는 인간의 도리와 사랑을 세상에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궁극적인 삶의 목적이 신성을 찾아서 하느님께 돌아가기 위함임도 알려주셨습니다. 그분의 하늘 사상이 모든 종교의 뿌리가 되었고 사람들을 사랑과 헌신으로 선도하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한민족은 성현의 후손으로서 천하를 섬기는 조상들의 유산을 계승하기 위한 건국 이념으로 세상을 위해서 헌신하는 홍익인간과 조화로운 세계를 위해 사는 이화세계를 건국 이념으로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건국 이념은 오랜 전쟁과 약육강식이 만연하는 위기에 처한 21세기에 인류를 구할 수 있는 혜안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역사가 흐르면서 시대는 끊임없는 변화의 과정을 겪었으나 우리가 모를 뿐 한국 성현들의 정신적 가치들과 본질은 오늘날까지 한국인들의 DNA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마고 여신이 어려운 환경에 처한 현 인류에게 전하신 또 하나의 업적으로는 고대 선인들이 건설하셨던 신선 나라를 토대로 한 미래 국가 개념인 국경을 초월한 사이버 국가의 건설을 예시해 주신 일입니다. 그리고 성현들이 물려주신 현 한국의 개국 이념인 홍익인간 이화세계 사상을 통하여 인간의 도리와 인류가 나아갈 방향도 제시해 주셨습니다. 마고 여신은 천지인의 일원으로서 천지를 아우르고 섬기는 인간의 도리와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신성을 찾아서 참 인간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신선의 후예들에게 천부경을 통하여 인간의 목적은 참 하느님을 알고 닮아서 하늘나라로 귀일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고 복본의 의미는 신선들의 후예인 한국인들에게 세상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 잃어버린 인류의 본성, 신성을 찾아서 직녀성 시대로 돌아가서 지상 낙원을 건설하고 하느님께 귀일하라는 마고 여신의 염원입니다. 해혹 복본의 의미는 모든 종교의 교리를 초월하여 복낙원으로 귀환하라는 마고 여신의 유시입니다. 천부삼인은 지구가 뒤집어질 때 하늘에 나타난 북두칠성과 해와 달의 변화를 돌에 새긴 형상을 말합니다. 홍익인간과 이화세계 또한 한국의 고대 사회의 성현이신 마고 여신에 의해 전해진 이념입니다. 우주에서 지구에 정착한 신선의 후손인 한국의 개국 이념이며 인류가 나아갈 방향이기도 합니다. 홍익인간이란 신성을 찾아서 천지인의 일원이 되어 세상의 안녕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화세계의 뜻은 자신들의 이익들만 추구하지 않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조화롭게 살아가는 홍익인간의 정신을 추구하는 세상입니다. 홍익인간과 이화세계의 이념은 이기주의와 물질 만능적인 이념 속에서 도탄에 빠진 세상을 구할 수 있는 성현들의 사상이며 한국의 개국 이념이기도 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98년도에 만나서 대화했던 마고 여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랑과 평화만 존재하는 좋은 세상을 꿈꾸며 동행하고 싶어요. 같이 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순간 여러분들과 사랑을 나눈 신성을 찾아서의 무비 마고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